안녕하세요, 빨토님. 제가 초등학생 때 담임 선생님이 해주셨던 이야기를 제보해봅니다. 선생님은 당시 중학생이셨는데 할머니, 할아버지, 아버지, 어머니, 그리고 선생님과 동생이 낡고 작은 아파트로 이사를 갔었대요.
아이고 형님, 배가 너무 고파서 그런데 쌀 좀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
새끼놈, 주변을 둘러보거라. 우리 집도 쫄딱 망한 거 안 보이냐?
아이고 그러게 말입니다. 여섯 식구가 살기엔 너무 작고 후진 집입니다요.
아유, 아빠가 직장을 잘못 옮기시는 바람에 엄마, 아파,
엄마, 이것들이 등 따시고 배부르게 줬더니 집이 뭐 어쩌고 어째? 이럴 거면 나가! 길바닥에서 자!
장난이 장난.
아이.
좋은 환경은 아니었지만 가족들은 여전히 사이좋게 잘 지냈다고 해요. 그런데 그 집에서 지낸 지 얼마 안 된 어느 날 새벽이었다고 합니다.
뭐야? 무슨 소리야? 할머니? 할머니 울어요?
답답해.
할머니 어디 아파요? 왜 그러지?
야, 너 뭐해? 동생은 할머니 방에서 울음소리가 났다고 했어요. 방문을 살짝 열어봤지만 할머니, 할아버지는 주무시고 계셨고 잘못 들은 거다 싶어 그냥 넘어갔다고 했죠. 근데 그 소리는 동생에게만 들리는 게 아니었어요.
이놈의 영감탱이는 뭐 마려운 똥개 마냥 왜 자꾸 낑낑대? 어? 뭐 하는 거여 시방?
뭐? 논개가 킹콩이라고?
이? 아 왜 자꾸 웃어? 아 시끄러.
아이, 자꾸 뭐라는겨? 아이, 시끄러우니까 TV 좀 꺼.
TV는 무슨? 아 우리 방에 TV가 어디 있다고?
근데 이거 자꾸 어디서 이상한 소리가 나는겨? 어?
할아버지, 할머니, 밥 다 됐어요. 빨리 나오시래요.
어, 은희야, 나간다.
철수야, 우리 둘이 멀리 떠나자. 응?
영희야, 우리 이러면 안 되는 거 알잖아. 넌 민식이 여자친구고 난 민식이 베푼데.
그게 무슨 상관이야? 민식이보다 철수 네가 더 좋은데. 철수야.
아유, 안 된다니까. 이러면 안 돼, 영희야. 안 돼, 안 돼, 돼.
형, 일어나봐. 형, 형. 야, 일어나.
아이, 뭐야. 한참 좋아하는데, 씨.
지금 이 소리 형도 들리지? 어? 자꾸 할머니 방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.
아, 소리는 무슨 소리 또. 아, 그냥 네가 또 잘못 들었. 어? 그때 동생 말대로 할머니 방에서 기괴한 웃음소리가 나더래요. 발소리를 안 내면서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는데 거기엔
와, 엄마, 니들 이 시간까지 안 자고 있었냐?
너희도 이 감 좀 같이 먹을려?
<laughs> 아니에요. 할아버지 할머니 안녕히 주무세요. 아이 뭐야 김철민 진짜. 아, 자꾸 이상한 소리 해댔어. 어? 어디 갔어? 야 김철민, 철민아. 방금까지 옆에 있던 동생은 현관문을 쳐다보면서 멍하니 서 있었다고 합니다. 야, 너 거기서 뭐해? 동생이 뭔가 겁에 질린 듯 억울한 듯이 몸을 떨면서 막 울고 있었대요. 야, 김철민 너 왜 그래?
나가고 싶어. 답답해. 나가고 싶어.
갑자기 자다 말고 뭐라는 거야?
답답해. 너무 답답해.
야, 김철민!
제발 나 좀 꺼내줘.
다음날 동생은 어제 그 사건이 전혀 기억이 나지 않았다고 해요. 그 뒤로도 계속 집안에선 이상한 말소리들이 들려왔고 결국 얼마 안 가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셨대요. 나중에서야 알게 된 사실은 그 아파트를 지었을 당시 인부들이 매몰돼 사망한 사고가 있었다고 합니다. 선생님네 집뿐만 아니라 다른 주민들도 비슷한 가위에 눌렸었다고 하더라고요. 제 추측이지만 억울하게 죽은 혼령들이 그곳에서 계속 돌아다녔던 게 아닐까요?